지난 4월 일론머스크가 운영하는 스페이스X의 우주 발사체 스타십이 첫 지구궤도 시험 비행에 나섰다가 이륙한 지 4분 만에 폭발했습니다. 스페이스X는 2002년 설립된 이래로 화성 진출을 목표로 다양한 우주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번 발사 실패를 두고 일론머스크의 화성 진출 계획이 너무 먼 미래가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반면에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성공적인 실패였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스타십 발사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그동안 스타십의 일부 기능이 테스트됐지만 이번 발사는 스타십의 첫 통합 테스트로 전체 분리를 진행했습니다. 스타십은 추진체가 들어있는 대형 연료 탱크인 슈퍼헤비와 사람이나 화물을 운송하는 선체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륙 후 이 두 부분이 분리돼서 로켓은 되돌아오고 우주선만 궤도로 나아가는 원리죠. 하지만 이번 발사 과정에서 슈퍼헤비 엔진 중 일부가 고장나면서 로켓 시스템의 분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정해진 경로를 이탈하자 비행 종료 시스템이 작동해 폭발했습니다. 사실 상업용 로켓이 첫 발사에 성공하는 경우는 거의 드문 일입니다. 지난번 3D 프린팅 로켓을 개발한 렐러티비티 스페이스 또한 첫 발사가 실패로 끝났죠. 스페이스X의 첫 번째 로켓인 팰컨 1도 세 번의 실패 후 네 번째 시도 끝에 마침내 궤도에 도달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과정에 임하는 스페이스X만의 철학인데요. 문제가 있다면 빨리 실패하고 원인을 찾아 다음번 로켓으로 해결하기를 선호합니다. 신중하게 시간을 들여 문제를 파악하는 나사와 같은 전통적인 조직에서는 취할 수 없는 방식이죠. 스페이스X는 창립 이후 20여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우주로 진출한 민간 기업으로서 존재감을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민간 기업으로는 최초로 국제우주정거장으로 화물을 보낸 팰컨 로켓, 유인 우주선으로 설계된 최초의 민간 우주선 크루드래곤을 개발했습니다. 최근에는 신생 우주기업인 베스트 스페이스와 협력해 최초의 민간 우주정거장 건설을 추진 중입니다. 또 일론머스크는 우주 여행 비용을 한층 저렴하게 만들겠다고 장담한 바 있는데요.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을 위한 나사의 신형 로켓 SLS의 발사 비용은 5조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에 비해 스타십은 최소 100만 달러, 약 13억 원까지 비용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스타십은 화성 진출 계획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는데요. 일론머스크는 인류를 지구 밖 행성에서도 거주하는 다중 행성종으로 만들겠다는 야망을 갖고 있죠. 빠르면 2050년까지 화성에 100만 명이 자급자족할 수 있는 도시를 세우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2005년 코드명 BFR이라는 거대한 로켓을 만들겠다는 계획으로 스타십 개발을 추진했죠. 지구에서 화성에 이르는 장거리 우주여행에서 최대한 많은 인원과 화물을 이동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스타십은 높이 약 120m에 무게 490만 킬로그램, 탑재량은 최대 150톤에 달하는 거대 로켓입니다. 지름은 9m로 초대형 망원경도 운반할 수 있는 넉넉한 크기죠. 스타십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경우 성능 면에서도 지금까지 개발된 로켓 중 가장 강력한 로켓이 됩니다. 스타십은 33개의 개별 랩터 엔진이 탑재돼 있어 7,700톤이라는 엄청난 추력을 내는데요. 참고로 기존 로켓을 비교하면 팰컨 헤비는 2,200톤, 50년 전 달 탐사를 다녀온 나사의 새턴5는 3,500톤, 신형 로켓 SLS는 4,000톤의 추력을 냅니다. 스페이스X는 로켓 개발에 재사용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팰컨 9만 해도 발사 후 일부가 지구로 돌아오는데요. 스타십은 여기서 더 나아가 완전히 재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발사 후 슈퍼헤비가 선체 부분과 분리돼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안전하게 지상에 착륙한다는 것이죠. 그러는 동안 스타십 우주선은 자체 엔진을 점화해 우주로 나아갑니다. 또 스페이스X는 우주의 연료 보급 창고를 마련해서 행성 간 이동할 때 활용한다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우주선의 연료는 액체 산소와 액체 메탄의 극저온 추진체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주에서 추진체를 옮기는 실험이 ISS에서 일부 실행됐지만 스페이스X는 더 복잡하고 큰 규모의 연료 이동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극저온 추진체를 유조선에서 창고로, 다시 사람을 태운 우주선으로 안전하게 옮긴다는 것이죠. 이를 위해 섭씨 영하 120도에서 150도를 유지시키고 압력 등을 견디게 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또 미세중력 상태에서 대량으로 추진체를 옮기기 위한 고도의 유체 물리학 연구가 필요합니다. 일이 실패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혁신하고 있지 않은 것이다. 과거에 일론머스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스페이스X는 이번 발사에 비록 실패했지만 실패를 오히려 더 강력한 성공의 발판으로 삼고 있습니다. 일단 올해 말 디어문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2025년에는 아르테미스 우주비행사들을 달로 보낼 예정입니다. 그 다음 단계는 화성입니다. 과연 그 꿈이 실현될까요? 지금까지 위클리 사이언스였습니다.